강원도 소식입니다. 평창군이 60세 이상 고령층의 신속한 코로나19 백신 추가 접종을 위해 위탁 의료기관이 부족한 면 지역을 대상으로 보건지소 방문 접종을 시행합니다.
이번 보건지소 방문 접종은 델타 변이 확산 및 돌파 감염 발생 등으로 백신의 예방 효과 제고를 위해 60세 이상 고령층 어르신들이 추가 접종을 받을 수 있도록 의사와 간호사, 행정요원, 구급요원 등 10명으로 이루어진 신속 대응팀 구성으로 운영합니다. 추가 접종 대상자는 총 855명으로 12월 14일부터 15일까지 355명은 미탄 보건지소에서, 12월 22일부터 23일까지 500명은 봉평보건지소에서 방문접종 운영을 통해 접종을 시행했습니다. 또한 거동 불편자 및 이동 수단이 없거나 보건지소에서 접종을 희망하는 어르신들의 온라인 접근성이 낮음을 인식하고 해당 지역 면사무소 사전 신청 및 보건지소에서 현장 접수가 가능하도록 추진할 계획입니다.